해가 중천이네요. 해가 중천. 잠시 후에 모악산 정상에 도착합니다. 이게 참꽃이라고 그랬죠? 아, 이게 뭔 꽃이야? 참 꽃이다. 아, 안 만들어진다. 아재개그 하나 만들려고 그랬더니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팔 일 광주 민주항쟁이 있던 날입니다. 모악산 백 일 연속 등반 구십일 일차 정상을 찍습니다. 오늘은 십, 십사 도 정도. 인증샷. 예. 여긴 전주. 인증샷. 이렇게 오늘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팔 일 하루를 더해 구십일 일차 정상을 찍었습니다.